아멘. 네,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이사야서 사십이 장 일 절로 사 절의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사십이 장 일 절로 사 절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을 합독하겠습니다. 이사야서 사십이 장입니다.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의 정의를 베풀리라. 그는 외치지 아니하며 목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며 그 소리를 거리에 들리게 하지 아니하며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진실로 정의를 시행할 것이며 그는 쇠하지 아니하며 낙담하지 아니하고 세상에 정의를 세우기에 이르니 섬들이 그 교훈을 앙망하리라. 아멘. 네, 어, 여러분 수요 복음 맛집 잠시 복습해 볼까요? 예. 예습하셨나요? <laughs> 자, 여러분 이사야 육십육 장을 이렇게 한마디로 요약하면 뭐죠? 대답해 보세요. <laughs> 하나님의 새일입니다. 하나님의 새일. 네. 새로우시군요. 네, 하나님의 새일이 무엇이죠? 자, 그럼 옛, 옛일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옛일. 하나님의 옛일. 옛일이 뭐예요? 네. 애굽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신 일이 옛일이잖아요. 그럼 새일이 뭐죠? 제이의 출애굽이죠. 제이의 출애굽. 그러니까 혈통 이스라엘만 애굽에서 건지시는 게 아니라 온 열방의 영적인 이스라엘을 세상으로부터 구원하신 것이 하나님의 새 일입니다. 하나님의 새 일은 시작되었고 지금도 진행 중입니다. 그죠? 이거 하나님의 새 일이에요. 하나님이 새 일을 행하실 것이다. 이게 이사야를 통한 핵심 메시지였던 거예요. 자, 출애굽을 이끌었던 그 옛 일을 이끌었던 지도자가 누구였어요? 모세였죠. 자, 그렇다면 제이의 출애굽을 이끄는 지도자는 누구일까요? 그게 바로 오늘 본문의 여호와의 종입니다. 자, 이사야 사십 장 이후에 독일의 한 신학자가 아, 이 이사야서 사십 장에 하나님의 새 일을 행하시는 종의 노래가 네 편이 있구나라는 것을 발견하게 된 후에 아, 이것을 이제 모든 신학자들이 함께 공유하게 되었어요. 이 신학을. 그래서 종의 노래, 혹시 노종희 집사님 안 계십니까? 종의 노래. 예, 이렇게 종의 노래 어디 갔어요? 예, 종의 노래. 그래서 사십 장, 오늘 이렇게 사십이 장의 첫 번째 종의 노래예요. 두 번째가 사십구 장, 세 번째가 오십 장, 세 번째가 오십이, 오십삼 장, 이 네 번에 걸쳐서 여호와의 종의 노래가 나와요.
자, 오늘 포함해서 그래서 네 번에 걸쳐서 저희가 성탄 앞두고 이 종의 노래를 함께 좀 배워보고자 해요. 자, 일 절에 보시면 첫 번째 여호와의 종에 대해서 소개가 나와 있습니다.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에 정의를 베풀리라. 이사야서 말씀이 참 영감 있는 말씀입니다. 이 한 단어, 한 구절 하나를 참 곱씹으면서 봐야 된다는 어려움이 좀 있어요. 자, 여러분, 하나님께서 바벨론 포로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세우신 여호와의 종의 특징이 뭐래요? 이방에 정의를 베푸시는 분이래요. 이방에 정의를 베푸시는 분. 자, 보세요. 삼 절 후반절에도 보면 여러분 성경책에 뭐라고 나와 있어요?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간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진실로 뭐 하신대요? 정의를 시행하신대요. 사 절 후반절에도 뭐라고 나와 있어요? 삼, 아, 삼, 아, 사 절 중반. 세상에 무엇을 세우신대요? 정의를 세우신대요. 아, 그죠? 그러니까 여호와의 종의 사역의 핵심이 뭐예요? 정의를 회복하는 거예요. 정의를 세우는 거예요. 정의를 시행하는 거예요. 그 결과가 뭐예요? 섬들이, 섬들이 그 교훈을 앙망하게 된대요. 음. 그러니까 여호와의 종께서 정의를 그 섬들에서는 시행되는 것을 본 적이 없는, 어, 세상에서는 정의가 회복되는 것을 본 적이 없는 그 일이 각 섬들에서 열방에서 없었던 그 일을 시행하시는 여호와의 종의 출현으로 말미암아 섬들이 그 교훈을 앙망하게 되고 그 교훈을 설파하시는 여호와의 종을 앙망하게, 앙망하게 되는 일들이 나타나게 된다라는 것을 오늘 노래하고 있는 것이죠. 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당장 이 말씀이 어떻게 구약 역사 속에서 성취되었습니까? 하나님의 정의가 가장 먼저 시행된 곳이 어디였나요? 이스라엘입니다. 이스라엘. 자, 하나님의 정의가 어떻게 이스라엘 가운데 실현되었죠? 이스라엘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섬기고 하나님의 반복된 회개 요청에도 불구하고 그걸 거절하고 끊임없이 우상 숭배한 결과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정의의 심판을 받습니다. 예. 이해가 됐어요? 바벨론과 앗수르의 포로가 되죠? 이게 이스라엘 향한 하나님의 정의였어요. 결국 하나님의 정의가 가장 먼저 실현된 곳이 누구였냐면 이스라엘이었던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 입장에서 되게 억울해요. 왜냐하면 열방은 더 나빠요. 바벨론과 앗수르는 더 잔인해요. 근데 어떻게 더 우리보다 나쁜 놈들을 통해서 우리를 정의를 시행하시냐 이거죠. 하나님의 그 대답이 뭐예요? 내가 바벨론과 열방을 심판하겠다. 어.
이스라엘은 회개케 하시기 위해서 정의를 시행하시지만 바벨론과 애굽 등 당시 세속 국가들은 그들이 돌이키지 않는 자로서 멸망당하게 될 것이다 라면서 열방의 정의를 시행하신 분, 이스라엘의 열방의 정의를 완벽하게 이루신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시죠? 예. 그래서 결국 여호와의 종이 행한 일이 뭐냐면 열방의 정의, 곧 미슈파트, 하나님이 온 세계의 재판장으로서 열방의 정의, 사법적 정의를 베푸시고 행하시고 세우신다는 거예요. 소리 좋습니다. 예. 왜냐하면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일 뿐만 아니라 온 세계와 열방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 민족의 하나님이 아니에요. 그죠? 따스한 교회만의 하나님이 아니에요. 온 열방과 우주의 하나님이에요. 정의로 세계와 이스라엘을 다스리신 하나님을 보면서 온 섬들이 그 교훈을 악마하게 될 거다. 이스라엘 가운데에 마침내 정의가 회복된 모습을 보면서 이야, 저 나라를 다스리는 왕은 어떤 존재길래 저렇게 정의가 회복된단 말이야. 이사야 이 장에서 이미 이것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자, 말일에 여호와의 전의 산이 모든 산 꼭대기에 굳게 설 것이요 모든 작은 산 위에 뛰어나리니 만방이 그리로 모여들 것이라. 많은 백성이 가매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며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길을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라. 우리가 그 길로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임이니라. 그가, 같이 읽겠습니다. 열방 사이에 판단하시며 많은 백성을 판결하시리니 무리가 그들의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그들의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온 열방이 하나님의 교훈 곧 토라를 악마하게 되고 시온으로 몰려들게 될 거다. 온 섬들이 여호와의 교훈을 들어올 거다. 이렇게 이사야가 예언한 거예요. 왜요? 여호와께서 열방을 정의로 심판하시, 재판하시기 때문에 결국 모든 나라들이 정의가 회복이 되니까, 정의가 무너져 있으면 어떻게 돼요? 다 칼을 들죠. 전쟁을 통해서 가장 손쉽게 이득을 얻는 방식으로 사는 거예요. 모든 민족과 나라들은. 지금 그래서 지금 전 세계가 곳곳에서 전쟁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손쉬운 방식으로, 예? 주도권을 얻기 위해서. 근데 세상은 정의를 실현하지 못하는데 갑자기 여호와의 종이 등장을 해가지고 정의를 회복하는 법을, 정의를 회복하고 보니까 여러 나라와 열방들이 꼼짝하지 못하고 어떻게 돼요? 다시는 전쟁의 방식으로 군림하지 않고 어떻게 한대요? 칼을 보습으로 만들고 창을 낫으로 만들고 다시는 전쟁 연습하지 않고 침략하는 일들이 사라지게 되더라. 이런 꿈 같은 일이 인류 역사 가운데, 세속사 가운데에 이루어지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누구를 통해서요? 누구를 통해서요? 지금, 지금 전 세계를 지배하고 있는 나라의 지도자들 통해서요? 아니요. 하나님의 율법을 가지고 정의를 행하는 여호와의 종을 통해 이 일이 이루어지게 될 것이다. 여호와의 종을 통해서만 이 일이 가능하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 이 여호와의 종이 도대체 누구길래 어떻게 이 땅에 그 정의가 완성이 되는가? 인류 역사상 한 번도 전쟁이 없었, 없는 적이 없었던 이 세속사 가운데에 어떻게 이 정의가 과연 이루어질 수 있냐는 거죠. 이 정의를 이루시는 여호와의 종에 대해서 이 절 삼 절 말씀 한번 보세요. 자, 이 절 삼 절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그는 외치지 아니하며 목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며 그 소리를 거리에 들리게 하지 아니하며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진실로 정의를 시행할 것이며. 여러분, 세상 가운데에 저, 저희가, 저희 당이 기호 몇 번이 정의를 이루겠습니다. 크게 소, 소리치는 왕과 위정자들 통하여서 정말 정의가 이루어지던가요? 회중과 무리들 앞에서 크게 소리쳐 선동하며 민심을 획득하게 하겠지요. 지키지 못할 공약들을 남발하고 여론을 장악하겠지요. 상대방이나 특정 집단에 대한 모함이나 거짓 루머를 퍼뜨려서 반사 이익을 얻어내는 것이죠. 그렇게 얻어낸 권력을 장악해서 자신의 사익을 챙기고 정작 권력의 정당한 행사를 통해 보호받아야 될, 권리를 누려야 될 백성들은 계속해서 억울한 피해와 아픔을 당하게 되겠죠. 이게 세속 정치 아닙니까? 이스라엘 정치가 그랬습니다, 여러분. 다윗 왕의 탐욕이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았고 충성스러운 우리아를 죽인 거예요. 아합 왕의 탐심이 나봇의 포도원을 강탈했고 거짓 소문을 퍼뜨린 이세벨에 의해서 무죄한 나봇이 피를 흘리는 거예요. 이게 세속 정치예요. 자신의 딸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술 취한 흥청망청한 잔치에 헤롯 왕이 자신의 딸을 위해서 의로운 자 세례 요한의 목을 벤단 말이에요.
소리치는 왕들에 의해서, 정치자들에 의해서 정의가 실현이 되나요? 아니죠. 사사로운 자신의 이익과 감정에 따라, 자신의 이익에 따라 정의를 무참히 무너뜨리는 것이 인간 왕의 모습입니다. 반면 이 땅의 정의를 회복하시는 여호와의 종의 모습이 어떠하다고 이사야가 노래하고 있어요? 여호와의 종의 특징을 보세요. 소리를 높여요? 막 사람들의 막 인기를 끌어요? 아니요. 여호와의 종의 특징이 있대요. 상한 갈대를 꺾질 않는데요. 음. 꺼져가는 등불의 심지를 끄질 않는데요. 이게 여호와의 종의 특징이라는 거예요. 이게 여호와의 종의 사역이라는 거예요. 본질이라는 거예요. 상한 갈대 꺼져가는 등불이 일 차적으로는 누구예요? 바벨론에 포로된 이스라엘 백성들이죠. 음, 바벨론에 포로된 이스라엘 백성들. 이들이 뭐예요? 하나님 앞에서 꺼져가는 등불이요, 상한 갈대였습니다. 나라와 왕을 잃고 성전이 무너진 것을 보았고 완전히 무기력해져 있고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백성으로서의 신학적인 소망과 비전을 완전히 상실했어요. 예. 그렇잖아요. 하나님이 언약 주신 백성인데, 하나님이 성전 주신 백성이고 그 성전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도 봤는데 이제는 무색할 만큼 성전도 무너지고 성전 기구도 다 빼앗아가고 왕족, 귀족, 청년들 다 빼앗아가고 바벨론 그발강가에 모여가지고 도대체 우린 뭐지? 아무런 신학적인 소망이 안 보이는 거예요. 거짓 종교와 타락한 성전의 거짓 제사장, 거짓 선지자, 거짓 목자들에 의해서 우리는 형통할 것이다. 언약 신학을 붙잡고 아, 우린 잘 될 거야. 하나, 우린 하나님 백성이야. 신학적으로, 정신적으로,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완전히 탈탈탈 털린 유린당한 자들. 이게 뭐예요? 상한 갈대 꺼져가는 등불이었죠. 근데 놀랍게도 여호와의 종께서는 그 바벨론 포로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하셨어요? 그들의 상한 갈대를 꺾지를 않으시는 거예요. 이미 다 꺾일 대로 다 꺾였는데 완전 꺾지 않으시는 거예요. 이미 꺼져갈 대로 다 꺼져가고 있는 그 민족을 향하여서 하나님이 그 등불을 끄지를 않으시는 거예요. 그들이 땅끝까지 쫓겨났을지라도 그들을 향한 당신의 영원하신 언약적 사랑과 정의를 놀랍게도 상한 갈대와 꺼져가는 등불에 대하여 끝까지 정의를 행하시는 분이 여호와의 종이었던 것입니다. 세상 왕이 주목하지 않는, 아 이제 저 이스라엘 끝장, 끝장났어. 저, 저들 저 완전히 이제 하나님 있더니 저 개차반 됐어. 우습게 여기는 거죠. 우습게 여기를 만든 거죠.
꺼져가는 등불과 같은 인생이 된 거죠. 상한 갈대와 같은 자들이 된 거죠. 근데 여호와의 종께서 어떻게 하신대요? 그 바벨론 그발강가에 모여있는 자들에게 일일이 찾아가셔가지고, 응? 에스겔에게 뭘 보여주세요? 하나님의 환상을 보여주시고 메마른 뼈가 살아나는 환상을 보여주세요. 이스라엘과 유다 두 왕국이, 두 막대기가 하나 된 환상을 열어주세요. 다니엘에게 또 환상을 열어주셔가지고 하나님이 그 세상 모든 악의 제국들을 심판하신다고 약속을 하세요. 장차 오게 될 그 네 제국과 세속 왕국들을 하나님의 나라이신 인자께서 이 모든 세상, 세속 왕들을 심판하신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게 어디서 일어난 일이에요? 포로된 그 자리, 우리의 마음이 상한 그 자리, 우리의 신학적 소망이 다 꺼져가는 그 자리, 그 자리에 여호와의 종이 오셔가지고 심방을 오셨다는 거예요. 여호와의 종이 그 상한 갈대에 있는 그 곳곳마다, 상한 심령에 붙잡혀 있는 곳곳마다, 꺼져가는 등불로 살 소망이 없는 인생들마다 일일이 찾아가셔서 심방 가시는 분이 우리 여호와의 종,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게 자신이 필요한 갈대들과 등불들을 향한 사역을 감당하시는 것, 그게 그 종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마태복음 십이 장에 보면, 우리가 나중에 이제 마태복음 보면 알겠지만, 예수님이 어떻게 하세요? 안식일에 손 마른 사람을 고쳐주시죠. 손 마른 사람. 바리새인들이 막 그 모습 보면서 막 이제 죽이려고 드는 거죠. 어디 저 안식일을 범해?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세요? 야, 양이 구덩이에 빠져 있으면, 양이 구덩이에 빠져 있으면 그걸 그대로 두겠느냐, 아니면 그 양을 건지겠냐? 안식일에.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뭐다? 정의다. 할렐루야. 그때 이사야서 말씀 인용하시거든요. 안식일에 선을 행함으로 구덩이에 빠져있는 양을 건져내고 손 마른 사람을 고쳐내시는 것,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시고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시는 여호와의 종, 그 여호와의 종에게, 그 여호와의 종이 정의를 행할 때마다 세상의 군왕들과 관원들이 가만두지를 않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 종, 여호와의 종에게는 어떠한 위기가 찾아오냐면 사 절에 이렇게 나오죠. 사 절. 그는 쇠하지 아니하며, 뭐라고 했어요? 낙담하지 아니하고 세상의 정의를 세우기 이른다.
여호와의 종에게 위기가 있습니다. 어떤 위기예요? 쇠하는 거예요. 낙담하는 거예요. 끊임없이 상황할 때를 찾아가서 그를 일으켜주고 끊임없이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않도록 계속 불탈 수 있도록 불을 지펴주는데, 그 일이 지속되면 지속될수록 그 영육의 탈진이 일어나게 되고, 그 일이 지속됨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반대하는 사람이 더 늘어나고 시기하는 사람이 더 늘어나고, 끝없이 연약한 자들을 살피고 돌보고 채우기에 자신의 영육의 쇠함을 경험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낙담하지 않겠습니까? 여전히 폭력과 불의를 행하는 세상의 왕들로 인해 세상은 문제투성이고, 그에 비해서 하나님의 나라는 너무 때로 더디 진행되고 너무 미약해 보이고 하나님의 심판을 더디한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근데 놀랍게도 여호와의 종은, 이사야가 예견하고 있는 여호와의 종은 쇠하지 않으신대요. 우리 어, 여호와의 종은 뭐 하지 않으신대요? 낙담을 안 하신대요. 이게 우리와의 차이죠. 우리는 쇠해요. 우리의 영과 육은 쇠한다고요. 지친다고요. 정의를 세우고 시행하고 하다가 우리 영육은 쇠해요. 그리고 우리는 낙담해요. 이게 인생이에요. 근데 놀랍게도 이사야가 얘기하고 있는 여호와의 종은 쇠하지 아니하시고 낙담하지 아니하시고 세상의 정의를 완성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니, 이런 정말 왕이 있어요? 이런 존재가 정말 있어요? 이 얘기를 하면 세상이 믿을까요? 도대체 이 종이 누굽니까? 우리 인생을 위해서, 이 세상을 위해서 창조주 하나님께서 본인이 친히 붙들고 있다. 이 종을. 하나님이 친히 붙들고 있다. 내가 내 종을. 내가 이 종을 너무나도 기뻐한다. 내가 나의 영을 부어서 정의를 시행하게 하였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여호와의 종이 누구입니까? 먼 훗날 하나님 스스로 이렇게 자신의 종을 나타내셨어요. 어떻게 해요? 이렇게 해요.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같이 읽겠습니다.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인간의 죄를 위해 스스로 죄인의 모습으로 요단강에 출현하셔서 죄인된 사람으로부터 세례받기를 기뻐하신 분, 세례 받으실 때에 하나님의 영을 받으신 분, 하늘로부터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이사야서 사십이 장 일 절의 말씀을 그대로 인용받아 바로 이 아들이 이사야가 일컬은 여호와의 종이다 라고 공식 인증받으신 분, 여러분 누구세요? 여러분 누구세요? 예수 그리스도가 이사야가 예언한 참된 여호와의 종이십니다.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시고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시고 이 세상 가운데 정의를 시행하시는 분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마침내 정의를 시행하시는 그를 보며 모든 섬들이 그 교훈을 앙망하게 되어 그분의 통치와 그분의 재판을 간절히 바라게 될 그 한 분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는 이 인류 가운데에 새 일을 행하고 계십니다. 세상으로부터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는 그 일에 낙담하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시는 분이십니다. 큰 소리치고 지키지 못할 약속을 남발하고 책임지지 않는 세상 지도자들, 아무 죄 없는 아이들이 한두 명도 아니고 수천 명 죽어나가도 책임지지 않는 나라와 지도자들은 이 땅에 정의를 세우기는커녕 세상에 끝도 없는 증오와 복수와 불의의 열매를 양산합니다. 우리는 지치고 낙담하고 넘어집니다. 그러나 사람이 모두 다 불의를 행하고 의가 없어도 정의의 최후의 보루, 정의의 왕, 정의의 끝판왕, 그 폐허가 된 그 자리 가운데에 불의가 횡행하는 이 세속 한복판 가운데에 상한 갈대와 같고 꺼져가는 등불 그 한 사람 한 사람 끝까지 꺾지 않고 끝까지 끄지 아니하시는 여호와의 종 예수 그리스도의 섬김을 통해 지금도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새 일을 받으며 하나님의 새 노래를 찬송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기 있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보통 사람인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여기 있는 한 사람 한 사람이 얼마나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 섬김 덕분에 지금 우리 삶도 이미 꺼졌을 등불된 우리의 삶도 꺼지지 않았고 이미 상할 대로 상해서 꺾일 만한 갈대였는데 꺾이지 않고 우리가 이 자리에서 여호와의 종을 예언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함께 찬송하고 기도할 수 있는 것, 오직 여호와의 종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 덕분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동일한 성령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맞지요? 주님은 동일하게 당신의 영을 공유하신 또 다른 여호와의 종들, 곧 하나님의 아들들을 통해 온 열방 가운데에 지금도 당신의 정의를 시행해 가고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주목이 많은 사람들을 모이게 하는 데에 관심 갖지 않고 목소리를 크게 높이고 이미지를 아름답게 해서 많은 사람들을 몰려드는 교회 만드는 게 아니라 열방의 왕들과 정치인들은 관심 갖지 아니하는 이 땅의 상한 갈대들, 꺼져가는 등불과 같은 영혼들, 그 한 사람 한 사람에 관심 주시고 계시는 정의의 실현자, 정의의 끝판왕, 정의의 최후의 수호자이신 예수님의 마음으로 그들을 한 사람 한 사람 돌보는 교회로서 우리 주님 오실 그날까지 끝까지 쇠하지 아니하고 낙담하지 아니하고 우리도 함께 그 정의를 세워갈 수 있는 교회가 되기를, 그런 성도가 되어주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고 기도합시다. 오늘 함께 이 말씀 기도 제목을 잠깐 요약해서 읽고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